존경하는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제이십육 대 공과대학 학장에 입후보한 재료공학부의 박종래입니다. 저는 그동안 교무 부학장과 서울대 기술지주회사 대표이사를 역임하면서 행정과 경영 경험을 두루 쌓았습니다. 이제는 그간의 경험과 노하우를 집약하여 서울공대의 미래 발전을 위한 기초를 튼튼히 하고자 합니다. 서울공대를 글로벌 리더 공과대학으로 만드는 길에 저 박종래와 함께 동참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저는 우선적으로 대학의 본질적 가치에 충실한 교육을 실현하겠습니다. 서울공대 인재상으로 노벨형 인재상을 세울 것이며 성장 단계별 교육 프로그램을 마련하겠습니다. 또한 지식가치의 경제 가치화 교육을 위한 토털 인프라를 구성하고 다양한 교육 활동이 정당한 평가를 받도록 제도를 개선하겠습니다. 두 번째, 꿈을 실현하는 연구 환경을 조성하겠습니다. 이를 위해 먼저 각 학부의 글로벌 도약을 돕겠습니다. 또한 하고 싶은 연구와 교육을 적극 지원하며 병역 특례 제도 문제를 해결하고 교수님들의 연구비 관리 부담을 해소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우리 모두의 희망이 되는 서울공대를 만들겠습니다. 먼저 사 차 산업혁명을 대비한 국가발전 방향을 제시하겠습니다. 아울러 서울공대의 사회적 리더십을 강화하고 서울공대 정신을 정립, 확산시키겠습니다. 또한 서울공대 구성원 간의 존중과 소통의 문화를 정착시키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서울공대를 우리 모두의 행복한 직장으로 만들겠습니다. 교수님들의 승진과 업적 평가 규정을 현실적으로 조정하고 행정 서비스의 질을 대폭 강화하겠습니다. 더불어 신규 가족 서비스를 도입하고 아름답고 안전한 캠퍼스 환경을 조성하겠습니다. 리드가 아닌 가이드하는 학장, 앞머리가 아닌 뒷받침하는 학장이 되겠습니다. 우리의 꿈과 미래를 위하여 그레이터 투게더 박종래입니다. 감사합니다.